오늘 밖에 비가 와요. 저 미친놈이 허피스가 다 나았나? 새끼 고양이 키우는 게 아니에요. 자, 허피스 걸린 길냥이, 길냥이 지금 봐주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약을 안 먹어서 고생인데 제 많이 좋아졌어요. 지금 다 나으면은 보내줄 거예요. 지금 그래서 혹시나 자, 길냥이가 밖에 나갈까봐 목줄 풀어놨어요. 목줄. 아그야 어디 갔니? 까꿍. 엠마 뭐야 쟤. 냉장고 옆에 지금 뭐 양마불이 몇 개나 있네. 엠마, 에이, 저 망할 놈 저거. 네, 망할 놈이 숨었습니다. 호출을 해야지. 저 망할 놈 저거. 야, 망할 놈아, 그 네가 숨으면 돼. 이리 와봐. 애들은 이거라도 줘야지. 대빵 큰 거 있다. 이거 줄까 이거. 야, 너 굴릴 수 있냐 그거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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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, 아깽스럽다. 아이고야, 아이고 드리블 잘하네. 꼭 만두 보는 것 같네. 아이고, 그때는 참 좋았지 망할 놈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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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 아이고야. 드리블, 야, 드리블 좀 해봐라 자식아. 어? 여러분, 저 아깽이 허피스 많이 좋아졌습니다. 허피스. 이래봐. 야, 손이 없어. 아깽이가 몸무게가 조금 는 것 같네. 아유, 처음보다는 맞았다. 아, 자, 약 먹을 시간 됐네. 이거, 이거 원래 고양이가 원래 저런가? 이게 처음에 다 죽어가더만. 야, 야, 아저씨 꼬랑내 나는 양말도 맡아봐라. 야, 아저씨 양말 삼 일 신었어. 삼 일. 구수하다 구수해. 지금 무시하는 거냐 내 말. 망할 놈아. 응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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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고야, 참말로 정신 사나 죽겠네. 어허, 어허이, 어허이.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그 숨으면 어떡하니, 이 자식아. 이리 와봐. 야, 어이구, 어이구. 잘 노네, 잘 놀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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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디 갔냐? 응? 아이고, 바쁘다. 바쁘. 쫓아다니기도 바쁘네. 아이고. 야! 에이! 아깽! 처음에 다 죽어가지만은 많이 좋아졌네. 에이, 이거 굴릴 수 있어? 응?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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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좀 커 보인다, 너한테는. 응? 아이고야, 아이고, 정신 사납다, 아이고. 저 파리는 저 누가 만들었어? 참, 머리 좋다, 사람들 참. 어허, 어허, 어디 갔노, 어디 갔노? 아이고야. 야, 똥꼬, 야, 야, 이 자식아. 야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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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야. 야, 그, 씨, 노트북 가면 뜯지 마. 너, 씨, 키보드 다 긁어놨어, 이제, 씨. 죽을래? 씨. 어쭈구리, 어쭈구리. 아이고야, 정신 사납다. 좀, 좀 가만히 있어라. 아이고, 어디 갔냐? 아이고야. 야, 에이, 들어와. 이거, 자, 에미님이 보내주신 핑크하우스 아깽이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 방석은 안 올라가네. 요렇게 점프, 요렇게 점프. 이 자식이 저기 많이 이뻐졌죠? 허피스 약 지금 제가 다른 방법을 선택해서 지금 많이 먹었습니다. 어떻게 하냐? 자, 팬밀크. 자, 저 팬밀크에다가 요거 마멘 베이비캔, 예? 요 마멘 베이비캔을 섞어 가지고 주면은 허피스 약을 먹습니다. 에미님이 남자는 핑크, 예, 남자는 핑크. 역시 남자는 핑크. 요것도 핑크. 야, 야, 플루맥, 야, 물론 이것도 에미님이 보내주신 겁니다. 하지만 얘는 안 먹습니다. 확 그냥 비싼, 비싼 거 줘다 먹고 이 자식, 이 자식 그냥 확 그냥. 쟤는 이것만 먹어. 저, 저 나쁜 놈 저거. 야, 야, 이 나쁜 놈아. 야, 이 나쁜 놈아. 야, 이 나쁜 놈아. 아이고, 힘들어라. 지금 충전기, 아이고, 충전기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꼽아서 지금 멀리 못 가요. 네. 아이고, 허리야, 아이고, 허리야. 여러분, 지금 저 얼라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곧 밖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이제 자, 밖에 외출 몇 번 했어요. 얼라 이제 곧 밖으로 나갑니다. 제이의 문디 사건을 안 일으키려, 안 일으키려면은 애들을 자유스럽게 풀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목줄도 풀어놨습니다. 지금 목줄이 없죠. 자, 봐요. 목줄 없죠, 목줄. 쟤는 허피스 다 나으면 밖에 보낼 거예요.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나중에 없어지면 뭐라고 안 그러지. 왜 데리고 왔냐, 고양이를 금이야 오기야 켜라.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. 밖에서 자유스럽게 지내야지. 안 그래? 제 땅콩은 아마 보장될 것 같습니다. 모르죠, 뭐 어떻게 될지. 이, 이게 전부 다 에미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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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미님. 이야, 에미님 대단합니다. 예. 이, 이거마저도 에미님. 저것도 에미님. 이것도 에미님. 아, 이 목줄은 백수가 산 거구나. 에이, 엄마 이리 와봐. 지쳤어? 아이고, 아저씨가 더 힘들다, 이 망할 놈아. 완벽한 위장을 탁 해가지고 다 먹었습니다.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핑크, 핑크. 자, 남자는 핑크. 에이, 안녕. 아저씨 백수라고 해. 응? 자, 핑크하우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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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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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여러분, 자, 아이고. 몇 분 했죠? 자, 몇 분이야, 지금? 자, 구 분 삼십삼 초. 자, 십 분 되면은 그만둘게요. 십 분. 애도 지치고, 백수도 지치고 몇 시에요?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. 만뚱. 야, 만뚱이라 봐. 아니, 만뚱이란다. 에이. 야, 이거는 풀면 안 돼, 알았어. 풀지 마. 다 뜯어놨어, 이 망할 놈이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이리 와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이 자식이. 이 자식이, 이 자식이. 자식이, 자식이, 자식이. 허피스 나왔어요, 여러분. 허피스 많이 좋아졌죠? 안녕 해봐. 안녕 해봐. 안녕 해봐. 안녕 해봐. 아야. 안녕 해봐. 아야. 자, 안녕 해봐. 안녕, 안녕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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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안녕. 안녕 해봐. 아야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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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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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, 십 분이 넘었네. 아이고. 자. 자, 여러분, 십 분 넘었어요. 십 분. 자, 이제 그만합시다. 여러분, 빠이빠이. 아니, 그거 말고, 빠이빠이. 아니, 그거 말고, 빠이빠이. 안녕. 자, 안녕. 안녕. 아이. 야, 이. 빠이빠이. 오. 쏘리.